speaking이든 오픽이든 지타 등등의 speaking 시험 외우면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외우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신경 쓰셔야 될 것은 나의 생각을 영어로 말할 수 있으셔야 그 다음에 점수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제일 중요한 건 내 생각을 영어로 표현해야 그 다음에 목표 점수를 달성할 수 있다는 가장 기본적인 룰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듬감 있게 웨이브를 잘 타셔야 된다는 것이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미국식 억양 정복을 위해서 해야 할 거와 하지 말아야 될 거. 꼭 미국식이라고는 얘기할 수 없으나 우리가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하나, 하나, 끊어 얘기하시면 점수는 잘 안 나오는 거죠. 두 번째는 연음을 잘 활용한다라는 것은 앞단어의 끝, 뒷단어의 앞을 부드럽게 연결해서 바, 비, 전이 아니라 바, 비전, the phone처럼 부드럽게 연결해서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거기다가 좀 더 생명력을 불러일으키면, 자, 여기를 보시면서 계단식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Bobby's on the phone. 시작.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래서 얘기했던 억양, intonation. 두 번째는 liaison이라고 하는 앞단어의 끝, 뒷단어의 앞을 부드럽게 연결해서 마치 한 단어처럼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발음이라는 거예요. 이 발음이라는 거 각각의 알파벳 사운드라는 것인데, 쉽게 얘기하면 소리 잘 내고 숨을 잘 쉬어서 숨을 쉬면 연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붙였다 뗐다, 그 다음에 웨이브 잘 타기라는 부분을 잘 해주시는 것에 따라서 이게 미국식 영어냐, 영국식 영어냐, 호주식 영어냐 이렇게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어를 잘한다는 건 여기서 컨텐츠만 무조건 어렵게 만드셔야 되는 게 아니라 쉽게 얘기하셔도 발음 멋지게 잘 전달하신다면 원어민이 듣고 점수를 잘 준다는 거죠. 그 이유는 얘네들은 아, 응시자가 non-native speaker구나, 아, 원어민이 아니야 라는 것을 감안한 채점이기 때문에 완벽한 답안에만 점수를 잘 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영어는 리듬감 있게 시험이라서 얘네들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시험이냐? 토익이나 토익스피킹에선 사람이, 일단 우리 토익스피킹에서 기준을 보자면요. 등장인물은 무조건 존재합니다. 무조건 사람은 작지만 하든 이만하든 무조건 있어요. 자, 그럼 토익에서 나왔던 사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사람들의 표정은 어떨까요? 울어, 때려, 머리를 쥐어뜯고 있어, 고민해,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 보셨나요? 울어, 못 보셨죠? 때려, 못 보셨죠? 사람들의 표정은 웃거나 안 웃거나. 그래서 웃어요. 그럼 안 봐도 비디오, 레스토랑 뭐 할까요, 여러분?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레스토랑 웃죠. 즐거워, 재밌어. 가끔 헤어지는 커플도 있겠지만 우리는 항상 즐거운 것만 생각하시면 웃어. 즐거워, 좋은 시간 보내. 자, 그러면 회의할 때 지금 심각하시잖아요. 심각해, 어려워. 그러니까 얘네들은 38살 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생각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물어보자마자 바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원래 얘기를 많이 빨리 잘하거나 아니면 자주 쓰는 얘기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제가 요령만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태리 이런 거 뭐가 떠오르세요? 이태리 하면. 그쵸? 피자, 파스타, 치킨 이런 거. 그쵸? 네. 요런 거. 나는 뭐 축구도 생각난다. 나는 이것도 생각난다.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요런 얘기를 갖고 무슨 말을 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1번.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떠올려 보세요. 시키진 않을게요. What do you usually do for fun? For fun. 재미로 뭐하니? 두 번째, What is your favorite pastime activity? 네가 시간을 보내는 제일 좋아하는 활동이 뭐야? 여기까지. 3번. If you're in a library, what do you prefer to read? A magazine or a textbook? 도서관 가면 뭘 읽니? 자, 세 개만 해보면 1번, no for fun. 요리해. 요리해. 가서 요리책 읽어. 자, 그러면 스트레스 받으면 뭐해?